달과 별은 어떻게 빛날까요?
궁금헌디.
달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햇빛을 반사하여 빛나며 표면에 있는 다양한 지형과 크레이터에 따라 빛의 반사율이 다를 수 있슈.
이,
이로 인해 월면에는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나타나요. 반면 별은 핵심에서 핵융합 과정을 통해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빛을 방출해요. 이 과정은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에서 일어나며 주로 수소 원자가 헬륨으로 합쳐지는 과정이에요. 이러한 에너지 방출이 별을 빛나게 만들어요. 따라서 달은 햇빛을 반사하여 빛나는 지구의 위성이며 별은 자체적으로 핵융합 반응을 통해 빛을 내는 항성이에요. 우리 몸의 내부에는 몇 개의 뼈가 있을까요?
궁금헌디.
우리 몸은 약 이백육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슈.
이,
뼈는 몸의 구조를 지탱하고 보호하며 관절을 형성해요. 뼈는 미네랄을 저장하고 필요할 때 방출하여 대사 활동을 지원하며 혈액을 생산하는 골수를 포함해요. 뼈는 움직임, 자세 유지, 신체 기능 수행에 필수적이며 내부 장기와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이러한 뼈 구조는 건강과 안녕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왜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몸이 힘들까요?
궁금헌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몸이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근육이 물체를 들 때 에너지를 사용하고 긴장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
중력에 맞서 물체를 들어야 하므로 몸 전체의 에너지 소비가 늘어나며 피로와 불편을 초래해요. 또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지 않으면 등과 관절에 부담이 가고 불편함이 더해질 수 있으므로 올바른 자세와 근육 사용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해요. 지진이 발생하는 이유.
궁금헌디.
지진은 지구의 지각에서 발생하는 지하 에너지의 방출로 인한 현상이에요. 이러한 지하 에너지의 방출은 여러가지 원인에 기인해요.
이,
가장 주요한 원인 중 하나는 지각판의 이동이에요. 지각판이 서로 충돌하거나 분리하면서 지하에서 에너지가 축적되고 이 에너지가 갑작스럽게 방출되면 지진이 발생해요. 또한 지각판 경계 영역에서의 접합부 이동, 화산 활동, 지하 폭발, 지각 조직의 변화, 그리고 지진대기 현상도 지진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슈. 이러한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지하에서 축적된 에너지가 방출되면 지표면에서 지진이 발생하게 돼요. 아이들이 빨리 성장하는 이유.
궁금헌디.
아이들이 빨리 성장하는 이유는 다양한 요인이 상호작용하기 때문이에요. 뇌의 발달과 대뇌 융합성은 아이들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환경에 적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신체적인 성장과 발달은 생리적인 요소로 인해 진행되며 충분한 영양 공급이 빠른 성장에 영향을 미쳐요. 환경에서의 다양한 경험과 상호작용은 아이들의 학습과 발달을 촉진하며 교육과 사회적 상호작용은 지식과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해요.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결합하여 아이들의 빠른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 있슈. 플라스틱은 왜 환경에 해로울까요?
궁금헌디.
플라스틱은 환경에 해로운 이유가 여러가지 있슈. 먼저 플라스틱은 분해가 느리기 때문에 대규모 폐기물이 땅과 바다에 쌓이며 환경 오염을 초래해요.
이,
해양으로 유출된 플라스틱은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입히고 동물들에게 위협을 줘요. 플라스틱 제조 및 소각 과정에서 유해 물질이 방출되어 대기 오염을 촉진하며 플라스틱 사용은 기후 변화를 악화시켜요. 이러한 이유로 플라스틱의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안이 중요해요.
미래에는 우리가 로봇 친구를 갖게 될까요?
궁금헌디.
미래에는 로봇 친구를 갖게 될 가능성이 있슈. 현재로서는 이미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과 대화하고 상호작용하는 로봇들이 등장하고 있슈.
이,
인공지능과 로봇 공학 분야의 발전으로 로봇들은 더욱 똑똑해지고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라네요. 이러한 로봇 친구들은 고독감을 덜어주고 교육, 건강, 노약자 돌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혜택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돼요. 그러나 로봇 친구와의 관계는 윤리적, 사회적 문제도 동반하며 이러한 측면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해요. 풍선은 어떻게 공중에 떠 있을까요?
궁금헌디.
풍선이 공중에 떠 있는 원리는 부력과 밀도의 차이에 기반해요.
이,
풍선 안에는 가스, 주로 헬륨 또는 수소가 채워져 있슈. 이 가스는 주변 공기보다 가벼우며 따라서 풍선은 부력을 얻게 돼요. 부력은 물체가 물속에서 뜨거나 떠오르는 현상으로 풍선도 공중에서 떠있는 것이에요. 풍선 안의 가스가 주변 공기보다 가벼워지면 풍선은 상승하며 풍선이 높이까지 상승한 후에는 공기압과 풍선 안의 가스압이 균형을 이루어 떠있는 상태를 유지해요. 이로써 풍선은 공중에서 떠다닐 수 있게 돼요. 고대 동물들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궁금헌디.
고대 동물들은 현재와는 다른 형태와 크기를 가졌으며 그 모습은 환경 및 생태학적 요인의 영향을 받았슈.
이,
대부분은 간단한 구조와 기능을 가지고 있었으며 수많은 종류의 생물들이 존재했슈. 이들 중 일부는 바다에서 발견되며 다른 동물들은 육지에서 생활했슈. 고대 동물 중 일부는 거대한 체구와 특이한 생태학적 역할을 했으며 생태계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슈. 고대 동물의 생김새와 생활 방식은 지질시대와 관련하여 연구되고 있으며 화석 기록을 통해 그 모습을 추적할 수 있어요. 새들은 어떻게 날 수 있을까요?
궁금헌디.
새들이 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의 고유한 해부학적 특징과 비행 능력에 기인해요.
이,
새들은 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이 날개는 부력을 발생시키는 데 사용돼요. 강력한 날개 근육과 경량 골격은 비행을 지원하며 새들은 비행 동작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슈. 비행 기술은 먹이 획득과 체외의 위협을 피하는 데 중요해요. 또한 새들은 공중에서 자연 환경을 탐험하고 이동하는 데에 있어서 비행이 필수적인 능력이에요.